1장 구조와 결합에 대한 내용입니다. 유기화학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탄수화물에 대한 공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기 분자에 대한 구체적인 그 검토를 하기에 앞서서 일반화학에서 배웠던 이 구조와 결합에 대한 개념들을 유기화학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보고 유기화합물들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일반화학 시간에 우리가 많이 다뤘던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것을 유기화학에 대한 본격적인 학습을 하기에 앞서서 이번 챕터에서는 원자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구조와 또 화학 결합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해 보고요. 그 다음에 sp3 혼성, 그리고 sp2 혼성, sp 혼성 오비탈에 관련된 내용과 화학 결합에 대한 설명, 그리고 화학 구조를 우리가 예측해보고 그려봄으로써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자 구조를 한번 살펴보죠. 자, 원자 구조에서 전체적인 원자 구조는 이렇게 핵과 그 다음에 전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일반화학 과정에서 원자는 양전하를 가지고 있는 이렇게 핵과 음전하를 가지고 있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 전기적으로는 중성을 띠고 있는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제 배웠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또 양이온이라든지 음이온에 대한 내용도 공부를 했어요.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면, 양이온이라고 하는 거는 양으로 하전되어 있는 상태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중성의 상태에 비해서 전자가 적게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음이온 같은 경우에는 음으로 하전되어 있기 때문에 중성자에 비해서 전자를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각 이온, 양이온과 음이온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이 핵이라고 하는 것은 양성자와 중성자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 질량에 해당되는 거의 대부분을 이 핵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이제 먼저 주기율표가 나왔는데요. 일단 이 주기율표에서 가로 열에 해당이 되는 부분을 우리가 주기라고 표현을 하고, 세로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제 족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룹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같은 열에 있는 경우에는 보통 크기가 다 비슷합니다. 그리고 같은 족에 있는 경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죠. 이렇게. 그래서 1족이라든지 2족이라든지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경우에는 그 바깥에 있는 전자적인 성질과 관련이 있는 화학적 반응에 대한 성질들이 비슷합니다. 같은 족의 경우에. 그래서 우리가 족이라고 나눈 이유들은 같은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인데 그 특징이 바로 뭐냐 하면 최외곽에 있는 전자의 개수들이 같은 것들이죠. 그래서 그 같은 전자, 즉 최외곽의 전자가 같은 경우에는 화학적 반응이나 성질이 유사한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기율표에서 족으로 이제 구성을 해놨고, 가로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은 그 반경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2주기에 해당이 되는 것은 그 전자 껍질이 2개가 있고 3주기에 해당되는 것은 전자 껍질이 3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원자 번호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일단 우리가 주기율표를 해석하는 방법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 족과 주기로 표현을 했는데 이 원소들이 어떤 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는지를 보면 일단 원자 번호, 이제 원자 번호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우리가 그 원자의 구성에 대해서 봤었죠. 이제 핵이 있었고 핵은 플러스 전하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양성자와 아무 전하가 없는 중성자, 그리고 바깥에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양성자의 수가 바로 원자 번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양성자와 중성자의 합이 우리가 이제 질량수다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원소들의 모든 원자들은 어떤 동일한 원자 번호를 우리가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리튬 같은 경우에는 원자 번호가 3번이다. 그 다음에 소디움 같은 경우에는 원자 번호가 11번이다 라고 해서 같은 원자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같은 원자 번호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